자, 먼저 이거부터 고쳐보자. 어떻게 하면 되니 이거?
Y x 마이너스 1 3 플러스
x-1 분의 하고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예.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자, 어디서만 그려져 그래프가?
2
2하고 4에서만 그려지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자, 이게 x는 1, 그 다음에 y는 2라는 점근선에 대하여 얘가 3이니까 그래프는 대략 여기와 대략 여기서 그려진다는 거 알겠죠? 그죠?
네.
그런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니까?
2부터 4.
2부터 4까지야. 그러니까 어디다가 여기하고 여기에다 짝대기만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죠.
오른쪽.
이렇게. 그죠? 됐어요? 아까 우리 최대 최소 할 때처럼. 그래서 2, 4 이렇게 되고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되는 거예요. 그냥 다 그려지는 게 아니라. 자, 그럼 이 점의 좌표를 구해봅시다. 우리 2, 자, 여기다 2 대입하면 되지. 그제? 그제?
네.
대입했더니 얼마 나와요?
5
5.
또 4 넣으니까 4, 3 하고 나오죠.
3
그럼 이제 되게 쉬워져요. 이렇게까지만 그려주면. 자, 이 그래프는 항상 어딜 지납니까? 항상 어딜 지납니까? K에 관계없이.
0
컴마 0,1을 지나요.
1
이렇게. 그러면 얘랑 만나려면 어떻게 되면 돼? 그래프가 여기를 지날 때부터 또 여기를 지날 때 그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지. 됐니?
네.
그래서 사실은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유형이 사실 이런 유형이에요. 오히려 판별식 이용하는 것보다. 왜냐하면 다른 문제들은 그냥 판별식만 써서 쉽게 구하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을 쓰기 때문에 그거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내는 거죠. 됐죠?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오히려 쉬워요. 이것만 해놓으면 얘는 뭐 판별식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뭐하고 뭘 각각 대입해서 2,5와 4,3을 각각 대입해서 범위를 잡으면 돼요. 그냥. 그러니까 오히려 더 간단하죠. 마지막 계산은. 그래서 2,5를 여기다 대입하니까 5는 2k 플러스 1이 돼서 k가 2 하고 나오고, 그 다음에 3은 4k 플러스 1이 돼서 자, k는
2 2분의 1.
2분의 1. 따라서 k의 범위는 2분의 1보다 커 나왔고 2보다 작게 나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값 2, 최소값 2분의 1. 따라서 m 빼기 m은 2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2분의 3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죠.